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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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이죠? <laughs> 키움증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냥 오류가 나가지고 유튜브를 잘 못 올렸습니다. 변명입니다. 예. <laughs> 자, 오늘 코스닥은 약간 상승이었고요. 뭐 거의 이제 조정을 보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코스피는 마이너스 0.69로 이제 마감했습니다. 개인이 오늘 매수세가 좀 있었고요. 외국인들은 매수가 이제 별로 없었고, 기관이 오늘 약간 대량 매도하면서 전체적으로 이제 코스피는 많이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제 14일이 이제 CPI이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장이 계속 조정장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우랑 나스닥도 그제 금요일날 다우는 상승, 나스닥은 하락하면서 조정폭을 보였습니다. 14일이 돼야 이제 전체적으로 지표가 조금 나와야 전체적인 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가 조금 보일 것 같습니다. 러시아에서 지금 원유 생산량을 50만 배로 지금 축소 계획을 하고 있고, 그리고 중국발 이제 인플레이션이 이제 있기 때문에 철광석, 구리 뭐 이런 애들, 그리고 이제 원유 관련주들 오늘 주가가 조금 상승했었는데요. 중앙에너비스가 조금 대표적이죠. 오늘 주가가 조금 상승했다가 조금 마감을 했는데, 보통 이렇게 장 전에 또 유튜브로 찍으려니까 이렇게 또 나온다니까요, 여러분. <laughs> 유튜브 찍으려니까 항상 이렇게 동글 표시가 나온다니까. 그래서 중앙에너비스 같은 경우 오늘 시작할 때 주가가 조금 상승했었고 장 막판에 조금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한국석유, 그리고 한국석유가 오늘 좀 대장 역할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구리 관련 주들이 대표적인 것들이 풍산이 있습니다. 풍산은 이제 구리 가격으로 인해서 주가가 등락폭이 좀 있어요. 그래서 저점 계속 올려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구리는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철강석 관련주들 하이스틸, 그리고 NI스틸이 있는데, 저는 이게 이 구리, 이 뭐지? 이 철강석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요거 말고 오늘 이제 미국에서 그 송유관 터져가지고 그거 관련으로 해가지고 또 테마를 탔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NI스틸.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 쳐지네요. 자, 그리고 지금 요새 조금 간당간당합니다. G2가 좀 간당간당한데 또 이제 무역 적자는 또 엄청나게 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미중 분쟁 관련주들 여전하게 조금 주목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유니온 머티리얼.
그리고 동국알앤에스 이렇게 있습니다. 희토류 관련주들이 주고요. 지금은 동국알앤에스가 지금 차트적인 부분은 조금 좋아요. 고가는 조금 계속 밑으로 떨어지곤 있지만 저점을 조금씩 받쳐주는 모습, 3,300원, 3,100원 올라가는 모습, 그런 모습이 조금은 동국알앤에스가 조금 더 매끄러운 모습을 지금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배터리 이제 관련주들 요새 조금 좋죠. 오늘 LG에너지솔루션은 좀 주가가 좀 떨어졌어요. 다른 이슈가 있어서 LG에너지솔루션은 조금 주가가 오늘 많이 하락을 했고요. 아마 LG에너지솔루션이 이슈가 있을 텐데, LG에너지솔루션이 오늘 LG에너지솔루션이 아마도 이제 보호예수 이제 관련으로 해서 이슈가 조금 있을 겁니다. 예, 그러면서 오늘 주가가 조금 많이 떨어졌고요. 그리고 3% 정도 조정이 나왔고, 요새는 뭐 에코프로라든지 에코프로 BM 이런 애들 좋습니다. 나노 신소재까지. 그리고 포스코 케미칼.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에코프로가 이제 전고를 뚫고 전체적으로 주가가 많이 상승한 다음에 나노 신소재가 전고를 뚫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 보여서 약간은 순환 같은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전고 뚫은 거 위주로 해가지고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삼성 SDI도 이 전고 근처예요. 이것도 이제 뚫어주면 조금 자연스럽게 올라갈 수 있겠죠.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보톡스 전쟁 안 끝났다. 지금 뭐 보톡스 좀 얘기가 나오고 있죠. 메디톡스가 오늘도 주가가 한 5% 정도 상승하면서 이제 마감을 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주가가 시가에 조금 많이 오른 상태에서 좀 주가가 약간 처지면서 이제 마감을 했고요. 일단 소송을 메디톡스가 승리했기 때문에 메디톡스 반대되는 대웅제약이라든지 그리고 휴젤 이런 아이들 주가가 조금 많이 빠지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일단 대웅 같은 경우는 조금 많이 빠졌고요. 대웅제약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사료 관련주들도 지금 사료값이 계속 상승하고 있거든요. 사료 관련주들 카나리아 바이오, 한일사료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로 한일사료가 좀 대장인 것 같고요. 네, 주가가 여기서 조금 상승하면서 이제 마감했는데 오늘 음봉으로 사실 마감을 해서 며칠 조금 더 지켜본 다음에 다시 이제 자리를 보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진 사망자들 계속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좀 안타까운 일인데, 지금 대장이 지금 현재 대모일 거예요. 오늘 초에 조금 많이 상승하다가, 대모가 조금 안 좋은 것이 사실 유통주식수가 너무 작기 때문에 이 전고를 돌파를 이제 시도를 하다가 이제 바로 이게 밑으로 이렇게 꺼졌어요. 이런 경우가 잘 없는데 아무튼 이게 투매가 너무 심하게 나오는 게 조금 단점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현대에버다임 이런 애들도 이제 관련 주식이고, 현대에버다임 같은 경우는 저점을 계속 올려주면서 이제 매매를 하고, 이제 월봉으로 봤을 때는 거의 대량 거래가 조금 뽑힌 부분이 있죠. 그래서 아마도 저점 조금씩 올려주면서 매수세가 들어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대동 실적 나왔는데요.
요쪽이 실적이 참 좋은 것 같아요. 대동이랑 저기 TYM이죠. 원래 그 동양물산이었거든요. 실적이 좀 좋은 것 같습니다. 대동 같은 경우 실적이 잘 나오기 때문에 좀 파동형으로, 실적이 잘 나오는 것들은 파동형으로 잘 올라가거든요. 이런 부분이 있어요. 대동, 그리고 이제 TYM, TYM은 아마 안 올랐을 겁니다. 이것도 실적이 좋게 나왔다고 합니다. 이것도 월봉의 이제 기준봉으로 봤을 때 여기 앞에 이제 거래가 좀 터지고 여기 시세가 이제 분출이 됐죠. 예, 그리고 나서 조금 올랐다가 이제 떨어지는 구간인데, 이제 그 크게 봤을 때는 머리가 조금 숙여지는 부분이라서 지금 현재 장기 베팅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조금 시간을 지켜보다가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재건 관련주에도 좀 포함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테마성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대동이 조금 실적에 대해서 조금 움직이는 편이고, TYM 같은 경우는 테마성이 조금 더 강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두산에너빌리티, 요 이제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공장 짓는 얘기, 두산에너빌리티, 요것도 이제 뭐 지켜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좋은 뉴스들이 계속 나오니까요. 자, 그리고 그래도 지금 현재 이제 박스권입니다. 박스권. 여기 이탈하면 조금 재미없겠죠? 자, 그리고 오늘 이제 뭐 피코그램 같은 경우도 윤석열 정부가 원전 기술 개발 적극 확대한다고 해가지고 오늘 이제 주가가 올랐고요. 장중에 이제 외국인 순매수가 조금 있다고 해가지고 아마 이제 수급이 이렇게 쏠렸을 가능성이 큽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제 장 막판에 이제 갤럭시 챗GPT 적용되는 문제 때문에 오늘 오랜만에 이제 코난 테크놀로지와, 이게 원조격이죠, 사실. <laughs> 코난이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GPT 할아버지 정도 되죠. 지금 요새는 이제 GPT 테마가 이제 원체 많아가지고 이제 처음에 나올 때 솔트룩스와 이제 코난 테크놀로지 이제 거진 고인물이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이게 약간 이제 할아버지죠. 이게 이미 이제 두 개 다 주가가 사실 너무 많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게 확실히 주가의 방향성을 알기가 사실 조금 어렵고요. 코난은 오늘 이제 상한가 올라갔다가 이제 조금 상이 풀리면서 이제 마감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아무래도 예전에는 상한가를 계속 잘 말고 올라갔었는데 요새는 또 이제 아무래도 테마가 굉장히 오래됐고 테마가 이제 많이 이제 커졌기 때문에 아마 돈이 이제 많이 분산됐을 거예요. 그러면서 예전과는 조금은 다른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제 시장이 흘러갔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들 내일도 돈 많이 버시고 화이팅! 화이팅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화이팅 하세요. 안녕. <laughs> 아, 맞아. 오픈엣지. 오픈엣지.